화이트아웃 서바이벌, 이거 서버전, 일명 서버전이라고 하죠. 이거 궁금하신 분들 보시라고 그냥 만드는 영상이에요. 초보자 뭐 가이드나 마찬가지인데 첫 솔라까지만 해보신 분들은 아마 서버전 궁금하실 거예요. 이게 최강왕국 이벤트가 이게 서버전이에요. 보시면 준비 단계 있고 전쟁 단계가 있어요. 근데 전쟁 단계는 그냥 싸우는 거고 준비 단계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거 준비 단계 보시면 이벤트 포인트 싸움 하는 거예요. 이렇게 예, 포인트 누가 많이 얻냐, 그 서버 사람들 전체 해서, 그래서 누적 포인트 해가지고 이기는 팀이 상대 서버로 넘어가서 솔라 있는 대로 넘어가서 솔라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상대 솔라로 넘어가면 그걸 점령 당하기도 하고, 우리, 우리로 넘어오면 점령 당하는 거고, 예, 우리가 넘어가면 점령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준비 단계가 중요한 거예요. 이기는 쪽이 상대 서버로 넘어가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준비 단계는 꼭 이겨야 좋다. 그러면 여기서 점령을 하면 뭐가 좋냐? 관직 보시면 이 버프 있죠? 훈련 속도 버프 뭐 이런 버프 있잖아요. 이런 게 더 훨씬 더 늘어요. 그리고 점령한 서버가 뭐 공평하게 하는 애들도 있지만 자기 서버 애들 더 이렇게 임명해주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남의 서버 애들 임명 잘 안 해주고, 예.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점령하는 게 중요하고, 뭐 못하더라도 뭐 전투력이 약하면 못하니까 점령 안 당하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준비 단계 이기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약하면 점령 안 당하기 위해서는 준비 단계를 꼭 이겨야 해요. 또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이벤트 포인트 뭐가 있지? 예, 뭐 카페 찾아보면 있고 다른 뭐 영상 올리신 분 있으면 그거 보시면 되겠지만 저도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첫날은 <clears throat> 영주 보석 이렇게 있고, 그 다음 불의 수정, 이거 수정 조각 이거 안 나온 서버는 없을 테고 앞에 서버는 없을 거예요. 처음 뭐 며칠 안 된 서버는. 그 다음에 가속 있고, 그 다음에 또 불의 수정 이건 다음 날에도 이어져요. 가속도. 근데 룰렛 영웅이 나오죠. 그러면 룰렛 돌려서 당연히 선거법 할 수 있는 게 나오고, 그 다음 채집 이거 버프 써서 빨리 하는 게 좋고, 그 다음 삼 일째도 룰렛 영웅은 이어져요. 그냥 펩 돌파하고 야성 이거 올리는 거 나오고, 그다음 보석 또 나오고, 룰렛 이건 이어지는데 무과금들은 이거 거의 칠십 번, 아, 백육십육만 개 써서 백이십 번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칠십 번 돌리는 걸 무과금은 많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앞에 화요일날 삼십 번 하고 뒤에 사십 번 하던, 앞에 사십 번 하고 뒤에 사, 삼십 번 하던, 예, 칠십 개 받는 걸로 하시고, 여유 있으면 백이십 개 받는 걸로 하시고, 만약 칠십 번 받는 걸로 하면 사십 번 할 수 있는 날은 룰렛만으로 이 점수가 채워져요. 기본만 받는다면. 근데 삼십 번 하는 날은 안 채워지기 때문에 뭐 딴 거 요런 거 야수 처치로 받든 뭐 화요일날 하면 채집으로 받든 뭐 그렇게 하세요. 점수 더 도움, 서버에 도움 되려고 뭐 가속 막 쓰고 막 그럴 수 있는 분은 뭐 그런 거 상관없고. 일단 세 번째 날은 보석 나오고 마스터리석, 전용 장비, 영웅 장비, 그 전용 장비 있죠. 그거 나오고, 미쓰리 이거 없는 서버는 없을 테고 있는 서버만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훈련, 훈련으로 이렇게 버프 받아서 하면 더 좋죠. 그 다음에 다섯째 날, 이때 많이 나와요. 돌파 그대로 나오고 미스릴 나오고 연주 장비, 보석이 앞에 두 번 나왔기 때문에 장비로 나오고, 장비가 한 번밖에 안 나와. 예, 그리고 마스터리석, 전용 장비, 불의 수정, 가속 이렇게 많이 나와요. 퍼부라고. 예, 남은 거 있으면 퍼부라고 그렇게 나오는 거고, 이거 준비 단계 이렇게 끝나면 포인트 누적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서버가 이겼다 그게 결정 나는 거예요. 준비 단계로. 그 다음에 전쟁 단계는 그냥 정군 참전 있죠. 킬 이벤트. 예. 그냥 재미로 싸우면서 서버끼리 싸우면서 보상도 챙기고 놀아라 뭐 그렇게 만든 거겠죠. 예. 강한, 강한 애들 놀아라 그러는 거고, 보상도 연맹 보상도 다르고 개인 보상도 이렇게 다르고, 그 다음에 승리 측이, 예, 패배 측 이렇게 나눠져서 보상 다르기 때문에 이것도 뭐 이기는 게 좋죠. 아무래도. 예. 이기는 게 좋고, 그렇게 승패랑은 관련이 없어요. 이런 보상하고만 관련이 있지 어디 넘어간다 그거는 정쟁, 전쟁 단계는 이미 끝난 상태예요. 준비 단계에서 끝나기 때문에 그냥 놀아라 그거예요. 그리고 이거 궁금하신 분 있을 거예요. 전쟁 단계에서 어떻게 되냐. 보통 우리 여, 우리 서버에서는 우리 연맹 지역 깃발 있는데 못 넘어오잖아요. 그래서 연맹 깃발을 이런 식으로 막 넓게 하려고 이런 식으로 만들고 하잖아요. 빈칸 빈칸 띄워두면서. 근데 전쟁 단계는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지? 넘어올 수 있나? 이렇게 궁금증 가지신 분도 있을 텐데, 뭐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냥 넘어올 수 있어요. 우리도 넘어갈 수 있고 걔네도 넘어올 수 있어요. 예. 그 준비 단계 그런 거랑 상관없어. 그냥 양쪽 서버에서 다 넘어와서 싸울 애들은 싸우는 거예요. 근데 솔라전처럼 그냥 솔라에서 점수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하기 싫으신 분들은, 분들은 보호막 하시고, 보호막 되니까 보호막 쓰셔서, 예, 보호, 자기 병력 보호하시고, 솔라전 할 때는 거의 거기서는 공격하지 말자. 솔라 열릴 때는 공격하지 말자. 그러, 거의 그런데 공격하는 서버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상의를 할 거예요, 서버들끼리. 근데 거의 모든 서버가 솔라 할 때는 공격하지 말자 그거예요. 솔라 시간대는. 끝나면 공격하자. 다시. 이거 전쟁 단계도. 예, 거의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거 잘 확인하시고 그럼 서버면 솔라 할 때 넘어오든가 우리에서, 우리한테서 하든가 할 때 그때 점수를 챙기세요. 충분히 챙겨지니까. 예. 집결 공격하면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제일 궁금하신 게 이거 포인트하고, 예, 전쟁 그거 어떻게 하나 그건데 서버에 도움되게 무과금이라도, 예, 좀 써서 도움 되시길 바래요.